하나 그, 어, 저, 저 요셉.
요셉이.
어, 어. 어, 요셉이 이 표는 네. 여기 따로 돼 있어도 같은 비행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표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요것은 돌아오는 표까지 같이 붙어 있습니다.
네. 아, 요거는 아니네요.
요거는 가는, 가는 표만.
예, 편도인데 요거 왕복이 다 있어요.
네, 요거는 왕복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설, 그 뭐라 그래야 되냐, 올라올 게 다 내려가고 있어.
되게 많이 줬는데.
아, 네 개 붙였는데 여기 그 일, 이, 삼 번, 사 번이 없잖아요.
그러면 저기 가서 얘기해야 되지 않아요? 않아요?
이거 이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 가서 얘기를 하시죠?
자, 저희는 구와하티 공항에 내려서 지금 아, 실롱으로 가는 차량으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네 시간 반을 달려야 합니다. 저희들이 타고 갈 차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Hello. Single two twenty two बीस बीस twenty two यार हाँ बीस बीस fifty six sixty five बीस बीस।
안경이 무슨 저기 마담 같아.
बीस बीस fifty two और twenty five खाली पचास पचास। हाँ
자, 우리는 실롱으로 가고 있는 길목에 있습니다.
Twenty two single two sixty five fifty six बीस बीस।
엄청 지금 길이 험합니다. 지금 보시는 길은 아주 양호한 길이고요. 중간중간 공사가 있어가지고 길이 엄청 험하고요.
नहीं नहीं
중앙선은 밥 먹듯이 아, 왔다 갔다 하고요.
हाँ hello
네, 한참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Hello.
아, 우리는 잠깐 어, 올라가다가 김성훈 전사님이 속이 미식겁다고 해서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어떠신지요?
아, 힘듭니다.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한다고 했는데.
네, 빨리
<laughs>
위가 위로 서가서 올라오는
바지요?
찍으신대요, 바지가.
에이, 산적 같으니. <laughs>
됐어요? 찍었어요?
어,
제가 원래 강인한 체력인데, 아, 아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사진. 밥을 먹어야 돼, 밥을. 아.
밥을 먹어야 돼요. 아까 우리가 너무 부실했어.
이게 밥이 안 들어가니까 속이 안 좋네요.
응.
हाँ
오.
हाँ
네, 갑자기 가는 길에, 길 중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해는 넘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네요.
어, 매연 뿜뿜 많은 거 봐.
앞에 올라가는 트럭의 매연. 오, 예. 중앙선 넘었습니다. 네. 아, 넘어갈 듯. 아, 예. 과연 중앙선 넘어갈 것인가? 아, 예, 저희가 지금 실, 실롱에, 실롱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어, 산꼭대기인데 이렇게 오히려 더 번화하네요.
집도 이쁘다.
와, 신기합니다. 양옆으로 막 교회 십자가들이 막 있고요. 어, 굉장히 아주 드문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예.
हाँ हाँ चार फ्लंग पॉइंट को डीडी ला, हम तुम चार फ्लंग पॉइंट में पहुंचता, हम तुमको फोन करेगा।
베이비토마스 목사님 집에 도착해서 지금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왜 안 가고 지금 간대?
You are so kind. You are so kind. 이렇게 해야 되나?
저희는 숙소에 도착해서 지금 식사를 하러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나중에 싸이에다 올릴까요? 신데렐라?
여기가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고요. 바로 앞에 골목길에 식당이 있네요. 다바. 다바. 뭘 보라는지. 예? 뭘 볼까요? 다바. 와, 여기.
여기 모든 다 이름이 대부분 다바 같아요, 다바.
와, 여기, 와, 럭셔리다. 신기하다. 와우. 와.
좋네요. 이래서 제일 좋은 호텔이다.
어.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세상에 이럴 수가. 럴수 럴수 이럴 수가. 이런 곳이 있었다니.